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반반 결혼은 손해라고 생각하는 K녀들의 기적의 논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결혼 비용을 보면 과거부터도 남자들이 많이 부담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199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큰 차이는 안 나요. 아마 그런 통계 자료는 제가 몇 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그런데 요즘 같은 경우는 격차가 너무나도 많이 벌어졌어요. 여자 혼수 3천은 지금 몇십 년 동안 변동사항이 없는데 상대적으로 남자가 부담해야 될 비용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죠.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인 부담 때문에 남자들이 결혼에 부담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당연히 대한민국이 혼인이 감소하고 그리고 당연히 저출산도 영향을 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K녀들 같은 경우는 지금 예전에 비해서 양질의 일자리도 많이 구하고 과거에 비해서 결혼을 늦게 하다 보니까 돈도 많이 모을 수 있는 기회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비해서 돈은 모은 건 없어요. 혼수 국룰 3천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자들한테 조금 더 부담을 해달라 그런 이야기를 하면 여자들은 기분이 다운이 됐다면서 화를 냅니다. 이게 분명히 모순이잖아요. 모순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직까지도 많은 K녀들 같은 경우는 반반 결혼에 대해서 상당한 거부 반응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 이들이 왜 이러한 거부 반응을 가지고 있는지 그 논리 구조가 제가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검색을 해보니까 기적의 논리가 <laughs> 나오더라고요. 기적의 논리. 그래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트판 글인데요. 반반 결혼 후 차례와 제사를 지냈다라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거기에 달렸던 첫 번째 네이트판의 베풀입니다. 이래서 반반 결혼하지 말라는 겁니다. 반반 결혼하면 저런 거 안 하고 정말 평등할 줄 알았는데 그놈의 며느리 도리는 그대로라 빡치는 거예요 라는 겁니다. 우리 냉정하게 대한민국 K녀들 중에서 반반 결혼하는 경우가 얼마나 될까요? 10% 넘어갈까요? 저는 10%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반반 결혼 안 하잖아요. 반반 결혼도 안 하면서 며느리 도리하기 싫다면서 차례와 제사를 거부하는 게 K녀들의 디폴트 값이 아닙니까? 아니, 반반 결혼이라도 하고 난 이후에 그런 이야기 하면 모르겠지만 안 하잖아요. 참 내로남불이다 그런 생각이 들고, 또 다음 베플 볼게요. 이래서 반반 결혼은 손해다. 반반 결혼에도 육아, 시댁 행사 참여, 집안일 이런 것들까지 반반 안 하잖아요.
자, 앞에 거 같은 경우는 좋아요가 394, 싫어요가 17개였어요. 그러면 네이트판에 많은 여자들은 여기 동의한 거죠. 밑에 거는 좋아요 294, 싫어요 15개예요. 그러니까 K녀들의 논리 구조는 뭐냐면 우리가 결혼하면 독박 육아도 하고 며느리 도리도 하고 독박 가사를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미리 계산한다면 결혼했을 때 반반 결혼을 하면 손해다라는 기적의 논리가 탄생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따지면 남자들은 독박 노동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대한민국의 K녀들 같은 경우는 남자들의 독박 노동은 당연하다고 또 생각을 하죠. 또 그리고 다른 걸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반반 결혼과 관련된 글에 달린 베플인데요. 요거는 이제 좋아요 62개, 싫어요가 0개였습니다. 자, 이 내용은 뭐냐면 진짜 반반 결혼하려면 애 낳는 비용까지 청구해야지. 뭔가라서 여자가 애를 낳는데 성은 남자 성을 따라가는 건 여자가 손해 아니냐? 살트고 뼈 뒤틀리고 고통을 느끼는 건 여잔데 그건 꾸역꾸역 반반결혼 계산법에 집어넣질 않더라. 이러니 저출산인 거다라는 글입니다. 그러니까 K녀들 입장에서는 출산, 경력 단절, 성도 아빠 성을 따라가기 때문에 반반 결혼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laughs> 이게 무슨 기적의 논리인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런 논리 구조입니다. 그리고 블라인드 글 하나 보시죠. 반반 결혼의 함정. 반반 결혼하면 비슷한 연봉 맞벌이에 비슷한 혼수, 비슷한 자산만 생각하고 요구하는데 결혼 후 애기 출산, 육아, 집안일, 양가 대소사까지 챙기는 것까지 반반해. 여기까지는 앞에 논리랑 비슷해요. 그런데 어떤 반반까지 이야기하냐? 나이도 비슷해야지. 외모도 비슷해야지 진정한 반반이 아니냐. 나이도 비슷해야 진정한 반반 결혼이래요. 어떤 이런 기적의 논리가 나오는지 하여튼 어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이 반반 결혼이 많은 나라일까요? 저는 반반 결혼이 가장 낮은 나라라고 생각해요. 그거를 알 수 있는 게 소득 동질혼 지수죠. 물론 소득 동질혼 지수라는 게 자산은 안 들어가 있습니다만은 대한민국 K녀들 같은 경우는 돈 안 모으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자산을 빼더라도 소득만 가지고 했을 때도 소득 동질혼 지수로 보면 거의 사실상 무작위에 가까운 결혼이 많은 나라예요. 가장 낮아요. 그러니까 소득 차이도 많이 나고 자산 차이도 많이 나죠.
그리고 실제 반반 결혼하는 케이스, 물론 이거는 데이터는 없습니다만은 대한민국의 정말 반반이 10% 넘을까요? 저는 10% 안 넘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K녀들 같은 경우는 반반 결혼에 대해서 가장 안 하면서 반반 결혼에 대해서 가장 화를 내는 그런 특징을 보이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K녀들 같은 경우는 대다수가 거의 단 것 같아요. 반반 결혼은 여자가 손해다라고 생각하고, 이런 손해다라고 생각하는 기적의 논리는 피해의식이 바탕이 되어 있고, 이 피해의식이 바탕된 속에서 독박가사, 독박육아, 경력단절, 애 낳아주잖아, 며느리 도리하잖아, 그리고 아이 낳으면 이성 따라가잖아, 요런 거를 계산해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같은 경우는 20대에 거의 결혼을 안 하고 30대에 많이들 결혼하잖아요. 그러면 여자들 같은 경우 보통 직장 생활을 뭐 7년, 10년 정도 한 경우가 꽤 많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할 때는 여자는 3천만 해도 된다라는 그런 기적의 논리가 탄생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 혼수 3천 국률이 1990년대도 3천, 지금 무려 30년 가까이 됐음에도 3천이라는 이상한 논리가 유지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말도 되지 않는 기적의 논리의 밑바탕에는 K녀들은 결혼한 이후에 본인들의 희생은 엄청난 희생이라고 생각하고 남자들의 희생은 당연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발생하는 거고, 이런 말도 안 되는 기적의 논리를 가진 K녀들이 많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당연히 혼인이 감소하고 저출산이 발생해서 국가 소멸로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도 보면 여러 가지 저출산 대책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백날 해봐야 안 된다고 생각해요. 즉 K녀들의 잘못된 마인드를 바꾸지 않는 한 대한민국의 국가 소멸은 막을 수 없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